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에프디에이 승인이 이제 정말로 코앞으로 다가왔고, 이르면 어, 사월 말에도 승인 소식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어, 기사가 나왔죠. 자, 이렇게 기사가 어, 나온 상황인데, 자, 이런 부분은 HLB 측에서 어, 빠르면 그렇게 될 수도 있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죠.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고, 그래봤자 뭐 한 이십 일 정도 예상 일자보다 한 십오 일 정도 앞당겨서 결과가 통보가 되는 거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월 말이 되든 아니면 좀 늦어지면은 꽉 채워서 진행을 한다 라고 하면은 십이, 예, 오월 이십육일, 아, 오월 십육일에 이제 허가가 날 가능성이 없겠죠. 자, 그러면 에프디에이 승인이 나면은 이 재료 소멸, 차익실 물량이 쏟아질까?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카운트다운이 진행, 자, 여기에서 오늘 나온 소식을 보면은 유월 달에 코스피 전 에프디에이 승인도 자신한다. 자, 내용은 뭐 다 좋습니다. 아주 좋은 내용들이고, 어, 지금 뭐 사월달 아, 빠르면 말에 결과가 나올 걸로 생각하고 있다. 자, 에프디에이 HLB 쪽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빠르면 사월 말에도 나올 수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백 퍼센트 신약 승인을 받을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다. 자, 누가 봐도 뭐 이런 자신감을 가지는 건 당연한 이야기죠. 자, 내부적으로 신약 승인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간암 리보세라닙의 생산 절차 도입을 이미 한 상태고, 지금 빠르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승인 날 거니까 미리미리 생산을 하자. 면허, 면허도 다 준비를 해놓자. 그리고 영업 인원도 더 많이 이 고용을 해서 진행을 시키자. 이렇게 준비가 다 돼 있죠. 시총 이 위까지 뛰어올라온 상황인데, 자, 지금 여기에서 이 다만 시장은 신약 승인이 나오기 전까지는 HLB 주가가 더 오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다만 HLB 승인 결정이 나오게 되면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질 것으로 보고 있다. 자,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볼 수도 있는 거다. 자산운용업계 한 관계자는 이미 HLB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라면 조금씩 비중을 줄여나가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다. 자, 자산운용업계 한 관계자, 이 사람의 생각이죠. 이 사람의 생각은 뭐 그럴 수도 있겠지 뭐. 지금 뭐 많이 올랐으니까 비중을 좀 줄여가는 것도 좋은 전략이다. 뭐 충분히 뭐 공감이 됩니다. 충분히 공감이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자, 이제 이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질 것으로 보고 있다라는 게 일반적인 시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정말로 이렇게 진행이 될까? 자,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일반적인 상황이다 그러면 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아, 충분히 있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제가 보기에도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자, 그런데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좀 다를 수 있다. HLB는 어마어마한 지금 기업가치 변화를 앞두고 있죠. 에프디에이 허가라는 부분은 HLB가 완전히 이제 탈바꿈하는 그런 엄청난 재료죠. 이 재료로 주가가 지금 많이 재평가가 되고 있는데, 이제 허가가 되면은 이제 허가가 되었으니까 이 재료는 이제 끝이 난 상황이다. 그러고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진다. 자, 이런 논리죠. 보통은 그렇게 움직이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럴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이 재료 소멸이라고 하면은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진다 라고 하면은 그게 이제 재료가 이제 소멸이 되었으니까 기대하던 부분이 좋든 나쁘든 결과가 나왔다. 근데 좋은 결과가 나오겠죠. 그러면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았으니까 이제 기대감으로 올랐던 주가, 이제 주식을 좀 팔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좀 다른 부분은 첫 번째, 공매도가 금지 상태다. 지금 HLB는 상당히 강력한 이 세력들이 컨트롤을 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이 공매도가 일단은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를 크게 공매를 쳐서 흔드는 이런 작업이 나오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자, 그러면 이 주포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공매도가 금지가 되어 있는 상황에 다 유월 달에는 그냥 에프디에이 허가가 이제 오월 달에 난다 라고 하면은 이제 유월 달에 거래소 이전이 있죠. 거래소 이전이라는 이 호재가 또 준비가 돼 있죠. 재료 소멸이라고 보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특수한 상황이죠. 공매도가 금지가 돼 있고 HLB는 주가가 크게 내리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은 결국은 공매도 세력들이다. 아, 결국 지금 공매도가 금지가 되어 있음에도 이 외인 기관들이 이 마음 먹고 장난질을 치려고 한다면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게 여러 종목에서 많이 보여지고 있죠. 자, 이런 상황에 이 세력들이 그런 부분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공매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허가가 났으니까 아, 주가가 이제 박살나자, 요렇게 되고 이제 주가 상승 에너지는 이제 끝, 이렇게 될 가능성, 아, 제가 보기엔 좀 희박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 부분은 결국은 이 개인들이 이 소식이 나왔을 때 뭐 집어 던져서 주가가 내려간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겠죠. 주가를 움직이는 건 개인이 못합니다. 개인은 모래, 모래알이기 때문에 예, 그거는 불가능하다. 세력들이 큰 돈을 가지고 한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생각이 중요하죠. 자, 공매도는 어마어마한 세력이죠. 어마어마한 세력인데 이 공매도가 금지가 되어 있죠. 그러면 불법 공매도와 시장 조성자 이런 부분을 이용해서 누르는 작업, 그리고 현물을 가지고 던지는 작업, 이런 작업이 좀 진행이 될 수 있겠지만, 자, 지금도 최근에 보면은 이 외인들, 어, 매도가 계속 나와도 어떠한 세력이 예, 아직 아니다 라고 하고 저가 매수를 다 받아버리니까 주가가 내려서다가 다시 올라오는 움직임이 또 나오고 하죠. 자, 그렇게 진행되는 이 모습들이 마-, 최근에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많이 조정을 하고, 어, 미리 조정하고 에프디에이 허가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온 거 미리 조정을 많이 했다. 그러고 이제 다시 올라서고 있는 분위기죠. 그러니까 에프디에이 허가가 났다라고 해서 이 기업의 가치가 뒤로 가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재료가 단발성으로 어, 더 이상 이어지는 부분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럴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공매는 일단 금지되어 있고, 그리고 유월 달에 거래소 이전이 준비가 아, 또 되고 있죠. 자, 그리고 거래소 이전이 되게 되면은 또 공매도가 아, 재개가 되든 재개가 되지 않든 어쨌거나 이전을 하게 되면은 공매도는 또 금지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되고, 그리고 거래소 이전을 하게 되면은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고 시총이 어느 정도, 어, 잘, 어, 몸집이 불려진 상태에서 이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이전을 하게 되면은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어, 그러면 그런 부분까지 충분히 염두에 둘 수 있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 된다 그러면 기업 내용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부분은 상관없이 편입이 되면은 패시브 자금, 외국계 자금이 기계적으로 그냥 들어옵니다. 기계적으로 일정 금액 아주 많이 유입이 되게 되죠. 자, 이런 부분까지 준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 상황이다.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고 그 발판을 마련을 하고 플랫폼을 다시 에프디에이 허가라는 부분을 가지고 플랫폼을 다시 형성을 해서 이제 에, 추가적으로 진행이 되는 여러 가지 또 호재들이 준비가 되어 있죠. 거래소 이전, 그리고 엠에스지 지수 편입가, 편입에 성공이 된다면 이제 에, 패시브 자금이 유입이 되는 부분, 그리고 이르면 팔월 아니면 구월 정도 되면은 미국에 론칭을 하는 상황이다. 그, 그게 아주 오래 걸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죠. 오월달에 승인되고 구월달에 판매가 된다면 한 사 개월밖에 걸리지 않는다. 그 사이에는 또 거래소 이전이라는 이런 이 재료가 준비가 돼 있고, 또 추가적으로 이제 보스턴 사무소, 사무소 설립이 또 이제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글로벌 빅파마들과의 병용 소식에 대한 기대감들, 이런 여러 가지 기대감들이 다시 이제 넥스트 에프디에이 허가 이런 부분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충분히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특히나 이제 데이터가 워낙에 강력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칠 년도 매출 이조 사천억에 영업 이조, 자, 이런 이 청사진이 제시가 되어 있고, 어, 지금 이 약물들의 평가 상황을 봤을 때, 에, 경쟁력으로 봤을 때, 에, 그렇게, 에, 얼토당토하는 그런 자신감이 절대로 아니다라고, 어, 이거는 뭐 볼 수 있습니다. 데이터로 이야기하는 거죠. 어, 데이터로 봤을 때, 야, 그 정도 못하면은 뭐 말도 안 되지, 이렇게 할 수 있는 수준이다. 어, 데이터로 보면은 뭐 워낙에 최강자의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침투하는 모습들이 이제 구월부터 어, 시작을 하게 되면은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좋은 소식들이 계속 나올 수 있을 거다. 이런 기대감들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봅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 에프디에이 허가는 한번 뭐 예를 들면 쉬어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죠. 쉬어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추가적으로 그냥 재료 소멸이 되고 이제 별 볼 일 없다, 다 끝났어, 요렇게 되기에는 재료가 이어지는 스토리들이 너무나도 많은 상황이다. 그래서 그냥 재료 소멸로 바라, 아, 보기에는 추가적으로 연결되는 이 스토리들이 너무나도 많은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